소화가 잘 되는 사람들에게도 소화 건강을 더욱 지원하고 장의 원활한 기능을 돕는 식품들을 섭취하면 전반적인 건강 유지와 에너지 효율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래는 소화를 돕는 데 특히 좋은 식품들과 그 이유를 설명한 목록입니다. 요거트. 요거트에는 장내 유익균이 풍부하여 소화 과정을 돕고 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유산균은 장내 유해균을 억제하고 소화를 쉽게 하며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가당되지 않은 플레인 요거트를 섭취하거나 신선한 과일을 추가해 드세요. 생강. 생강은 위장의 운동성을 촉진하며 소화효소의 분비를 증가시켜 위산 역류나 소화불량을 예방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은 속쓰림, 복부 팽만감, 메스꺼움 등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강차를 마시거나 요리에 생강을 넣어 소화를 돕는 성분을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 바나나는 쉽게 소화되는 과일로 장내 염증을 줄이고 장의 점막 보호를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바나나에는 풍부한 섬유질이 포함되어 있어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합니다. 간식으로 섭취하거나 아침 식사에 추가하세요. 오트밀. 오트밀에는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를 부드럽게 돕고 장을 건강하게 유지합니다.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며 장내 미생물군을 지원합니다. 아침 식사로 우유나 물에 끓인 오트밀에 견과류나 과일을 곁들여 드세요. 파인애플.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라인이라는 소화 효소가 포함되어 단백질 분해를 촉진하며 소화를 용이하게 합니다. 항염증 성분이 있어 장내 염증을 완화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신선한 파인애플 조각을 간식으로 섭취하거나 주스로 마셔보세요. 김치 및 발효식품. 김치, 된장, 나토 같은 발효식품에는 프로바이오틱스와 유산균이 풍부하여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특히 김치의 섬유질은 배변 활동을 촉진합니다. 적정량의 발효식품을 매일 섭취하면 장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아보카도. 아보카도에는 소화를 돕는 불포화 지방과 풍부한 섬유질이 포함되어 있어 위장 부담을 줄이고 배변 활동을 촉진합니다. 또한 칼륨과 비타민이 소화를 지원합니다. 샐러드, 스무디 또는 간단한 스낵으로 섭취하세요. 사과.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섬유질이 풍부해 장내 유익균을 증식시키고 배변을 원활하게 합니다. 특히 장의 움직임을 촉진하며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껍질째 먹는 것이 섬유질 섭취에 더욱 좋습니다. 고구마. 고구마에는 복합 탄수화물과 섬유질이 풍부해 소화를 촉진하고 위장을 보호합니다. 고구마의 점액질 성분은 위벽을 부드럽게 감싸 염증을 완화합니다. 찌거나 구워 간식으로 섭취하거나 식사 대용으로도 좋습니다.
마늘. 마늘은 프리바이오틱스를 포함하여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고 소화 효율성을 높입니다. 항염증 성분이 있어 소화기 건강 전반을 지원합니다. 조리에 첨가하거나 구운 마늘을 간식으로 먹어보세요. 녹차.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소화 작용을 촉진하고 염증을 완화합니다. 위산 과다 분비를 억제하며 장의 건강을 지원합니다. 식후에 따뜻한 녹차를 한 잔 마시면 소화를 돕습니다. 소화를 돕는 식습관 팁. 소량씩 자주 먹기. 한 번에 많은 양을 먹기보다 소량씩 여러 번 섭취하면 소화 부담이 줄어듭니다. 꼼꼼히 씹기. 음식을 충분히 씹으면 소화 효소가 더 잘 작용합니다. 규칙적인 식사. 일정한 시간에 식사를 하면 소화기관이 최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소화가 잘 되는 사람이라도 위장 건강을 위해 프로바이오틱스, 섬유질, 소화 효소가 풍부한 식품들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거트, 생강, 오트밀, 바나나, 그리고 발효식품 같은 음식을 꾸준히 먹는다면 소화 기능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